네, 저는 지금 현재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에 있고요. 오늘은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에서 베트남 호치민으로 이동을 해볼까 합니다. 아, 이제 이 숙소도 안녕이다. 진짜 한 달 동안 행복했다. 네, 저는 이제 공항에 왔고 이제 비행기를 타고 이제 호치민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자리 개꿀. 제일 앞자리다. <laughs> 너무 좋은데? 네, 베트남 호치민에 이제 입국을 했고, 와, 입국 심사하는데 진짜 죽는 줄 알았습니다. 1시간 반을 줄을 서가지고 진짜 빡셌다. 진짜 빡셌어. 그랩을 잡아볼까? 오케이. 아, come on. Hello. 아, that's okay, that's okay, no problem. Thank you. 오, 숙소 괜찮아 보이는데? 자, 그러면 숙소에서 조금만 쉬었다가 오늘 아침 겸 점심 겸 저녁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입국 신고하는데 사람들이 얼마나 많던지 거기서 시간을 다 잡아먹으니까 이제 좀만 있으면 저녁이야. 좀만 있으면 저녁. 와. 네, 저는 숙소에서 쉬다가 다시 밖으로 나왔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저는 베트남 음식이 진짜 1tier인 것 같아요. 1tier. 태국 음식도 매력 있고 말레이시아 음식도 충분히 매력 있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1tier예요. 1tier. 웬만하면 베트남 음식은 진짜 다 맛있더라고요, 진짜. 여기 뭐지? 뭐 파는 것 같은데? 여기서 한 끼 해도 되겠다. 아시죠? 베트남에 이거 물티슈 쓰면은 다 돈입니다. 안 쓰는 게 좋아요. 이거는 그냥 치우고. 그리고 이거는 라임인데 젓가락에다가 이렇게 라임을 소독을 이렇게 해준 게 좋습니다. 아마 주문한 거 나왔습니다. 네, 제가 베트남 호치민에 다시 돌아오게 된 이유는 어떤 한 친구를 만나기 위해서 여기 다시 방문을 하게 되었어요. 작년에 호치민에 한번 왔었을 때 그때 당시에 좀 친해진 친구가 한 명 있긴 있었었거든요. 그 친구랑 같이 야시장도 가고 야경도 구경시켜주고 재미난 곳을 굉장히 많이 갔었는데, 근데 왜 그때 당시에 유튜브 영상이 왜 없냐 유튜브 촬영하는 거, 카메라 촬영하는 거에 있어서 굉장히 좀 부끄러워하고 좀 약간 좀 shy한 성격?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이번에는 제가 호치민에 다시 올 거다, 혹시 유튜브를 조금 도와줄 수 있겠냐? 라고 물어보니까 제가 예상했던 그대로 아, 부끄럽다, 조금 힘들 것 같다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제 좀 최대한 이야기를 좀 잘했죠. 재밌게 노는 거야, 이런 식으로 회유를 하니까 그러면 한번 시도를 해보겠다 라고 해서 이렇게 유튜브를 촬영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만 만나고 이제 곧바로 한국으로 복귀를 할 겁니다. 그 친구가 지금 오늘 일이 있어가지고 낮에는 만나지 못하고 이제 일이 끝나고 난 이후에 저녁에 만나기로 약속을 했거든요. 그래서 카페 가서 그냥 커피 한 잔 마시면서 그 친구를 기다려 볼까 합니다. 중요한 거는 이 친구가 영어도 못하고 한국어도 잘 못합니다. 그래서 작년에 친해졌을 때 번역기를 통해서 엄청나게 대화를 많이 했었거든요. 이 친구가 저한테 먹이고 싶은 음식이 있다 그래가지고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Long time no see. 와. How are you? How are you? How are you? Okay. 아, 주문 다 해놨구나. 아, spicy. Yeah. Good. This is sugar? 아, sugar. Yes. First time. Bún đậu mắm nôm?
Bún đậu mắm tôm.
Bún đậu mắm nôm.
Dạ.
한국에는 홍어가 있다면 베트남에는 bún đậu mắm nôm이라고 이게 냄새가 엄청 심하거든요. 아, here. 왔어, 왔어. 오케이, 오케이. 네, 저 친구가 헬멧을 안 챙겨와가지고 이렇게 이동을 할 수밖에 없네요. 헬멧 좀 챙겨주지.
예.
야, thank you. 뭐지? 내가 먼저 도착했나? 아, 아, inside here? 아, rooftop. 고이 rooftop. Famous here? Famous? Hot place? 카페. 야. 와, 여기 좋다. 오, 오, 여기 좋다. 오. 여기 분위기가 너무 좋다. 가만히 앉아만 있어도 힐링돼. 좋다가 베트남어로 뭐야?
Tốt.
Tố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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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는 작년보다 살이 많이 빠진 것 같다고 나는 생각해.
No.
너?
No.
너? Really? 그런데 전혀 티가 나지 않아. 어, 진짜? 몇 킬로나 늘었어?
진짜.
진짜? 베트남 사람들은 한국에 여행 오는 것이 굉장히 힘들지.
Yes. Visa.
비자, 비자 difficult?
Yeah. Yes. Very difficult.
Very difficult. 너도 심사에서 떨어졌니?
Yeah.
Really? 아, 한국 비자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증명해야 할 것이 많습니다. 통장에 돈이 많이 있는지도 중요하다고 들었다.
Yes.
그리고 직장도 안정적인 직장이어야만 비자를 받을 수 있다고 들었습니다. 굉장히 복잡하네. 한국 사람들은 이곳에 방문하기가 굉장히 쉽다. 응? 응?
Where you like in Korea? Seoul.
Seoul, yeah, live in Seoul. Near SM Town. <laughs> Yeah.
I don't know.
Your idol is exo, right?
<laughs> And
Yeah. I remember. Yeah.
they are singer,
찬열.
actor Ji Chang Wook.
어, really? 베트남으로 찬열이? 아, 베트남으로.
Yes.
그때 공연을 보러 갈 생각이니?
Maybe
티켓?
very very
Expensive?
expensive.
티켓 값은 보통 얼마나 하니? 25만 원?
Yeah, expensive. In 호치민?
Yes, near,
아, 호치민? 아, really? Near stadium? Stadium? 너가 공연을 볼 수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아쉽다. 너무 티켓이 비싸서. Expensive. So sad. So sad. 베트남 사람들의 한 달 평균 임금이 얼마나 되지? 아, 평균적으로 40만 원에서 55만 원 정도? 60만 원 정도? 한국은 그것의 5배에서 6배 정도 번다. 한국에서 이 음료를 마시면 이것보다 3배에서 4배 정도의 돈을 지불해야 합니다. More expensive.
September,
September. 얼마 안 남았네?
from 7 p.m. to 9 p.m.
아, 9 p.m.
2 hours.
2 hours. You will be buy the ticket. You need. You need. Why? Expensive. 비싸지. 비싸지. 월급의 반이 날라가는데.
I want to study Korea.
You need to speak Korean?
I want, but Korea
<laughs> Difficult? Me too. Vietnam is very difficult. Many try to speaking Vietnam.
writing.
Yeah, writing. Writing so very difficult because English similar but different. Maybe we, yeah, real. Oh, very difficult. 아, 맞다. 너 통금 시간 있다고 하지 않았었니? 그때 그렇게 기억하고 있어. Because your father.
Yes.
Yeah. Maybe 9 or 10? 10? 아, yeah. 너의 아버지가 무섭다고 들었기 때문에 나는 기억하고 있다. <laughs> 그래서 시간이 되면 너를 보내줘야 돼. 여기서 너의 집은 가깝니? 5 minutes, 10 minutes? 네. 다행이다. 너무 멀리 있는 곳에 있지 않아서. 비록 오늘 하루밖에 못 보지만 진짜 반갑다.
Yes.
다음에 또 볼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믿는다. <laughs> After you go home first and after grab my, okay?
Why?
No problem, no problem. Okay.
Bye.
Okay.
Yeah.
Yeah, take care.
See you.
Okay. Bye bye. 아, 자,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제 베트남 친구를 만나봤는데 진짜 이 친구 보려고 베트남에 온 거기 때문에 저는 이제 베트남에서 할 일을 다 한 것 같고 이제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면 될 것 같습니다. 한국에 돌아가서 이제 열심히 또 일하고 돈 벌어가지고 다음 여행을 또 기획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